어떤 거지 새끼. <laughs> 거렁뱅이 새끼.
어딜 와.
없다.
건물주가 쉬운 게 아니라고.
이게 뭔데?
점프하라고, 엄마. 점프하라고. 이. 뭔데, 이게?
바이오 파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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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야, TP해.
죽었나 보지.
아, 안 좋은데? 나 성공했는데? 아, 맞다.
누가 죽었어?
뭐가?
김대양 파 걸려오는데?
대상이가 한 놈 죽였는데.
나 우리 형한테 전래 뚜껑 맞았어. 이게
이제 파란 데에 가면은 3원, 이제 빨간 데에 가면은 마이너스 3원. 거기는 돈을 투자해서 가장 많은 돈을 주면은 별을 얻고.
투자를 투자해, 아쭈야. 11 투자해서 변화 얻었어. 아, 저 3개 얻었네.
별 하나 없어. 하이 점프, 제일 높게 점프하면 이긴다.
뭐야?
단순하네.
점프한데.
아, 잠깐만요. 아, 저 물에, 아! 어, 씨발, 저 높게 뛴 사람 뭐예요? 어떻게 저렇게 높게 뛰었노?
야, 점프가 뭐냐, 근데.
어떻게 뛰는 거냐, 이거?
뭐야, 그냥.
아무리 높게 뛰어도 안 되는데요. 씨발, 저 뭐야? 우주까지 간 거야, 뭐야?
아.
올라가! <laughs>
아이,
아싸! 이겼다.
<laughs> 저 같은 게임.
왜 안 올라가? 망할 캐릭터야.
나 벽에 부딪혀가게 올라간 거였어, 아까.
빵 그런 것도 없어? 어딜 가든 마이너스다.
둘 다 빨간색이다. 맞았어, 맞았어. 어디로 갈 것인가?
거기는 5원이나 박혀있다고.
6원 박으면 되지.
이 새끼 전재산을 개새끼가. 어떤 거지 새끼. <laughs> 거렁뱅이 새끼.
어딜 와.
없다.
건물주가 쉬운 게 아니라고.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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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뭐야.
누구야?
대상이만 먹었네.
나네.
폭력적이지.
존나 미쳤다, 진짜. 나 마우스 부서지는 줄 알았다.
나 다 털어넣어.
씨발 11억이나 줬다.
와, 저기에 올인을 한다고?
11억을 줬다 버려?
아니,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더 꺼이거든.
아,
11억을 줬다 태워?
한 끝에 11억을 태워?
어쩔 수 없어. 나 별 두 개야, 어차피.
저 건물을 뺏고 말.
아, 이거 왜 이렇게, 야, 점프 못하겠던데, 이거는.
이거 제발 지상에만 안 떨어지면 돼.
어떻게 점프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누구야, 가끔 점프하고 싶으면 떨어졌어.
야, 아, 빨리 물로 들어가야 돼. 아, 편안. 아, 편안히 수영해도 되겠구만 그냥.
짧다.
아, 점프 방법을 하나도 모르겠어.
안돼, 여긴.
이게 얘 돈도 없잖아.
왔어.
너무 치열해.
<laughs> 빌딩은 내 거야.
괜찮아, 다른 거 먹으면 돼.
아!
먹을 곳은 많다고.
차례차례 먹어주지. 차근차근 돈 모았어. 저 새끼의 야욕을 무너뜨릴 것이다.
아, 씨!
<laughs>
이게 주사위 피지컬이지.
아이고.
그 돈 꼬라박을 수 있겠어?
누가 여기를 먹으려고.
그 돈 꼬라박을 수 있겠어?
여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여기는 우리 싸움터지. 아, 씨발, 이거 저 형 뭐.
아이씨, 안 닦이는데?
아, 씨, 아무래도 안 닦이는데.
오케이.
아니, 아이씨, 이게.
<laughs> 저 형 자기가 이긴 줄 알고 존나 아.
아. 아, 힘들어서.
역겹고요. 잠깐만.
존나 힘든데, 이거.
돈을 잃을 순 없지. <laughs> 저길 너에게 주겠다.
아, 힘들어.
<laughs>
아, 이게 너무 힘들어.
어떻게 모은 돈인데.
이빨.
아니, 이 새끼가 나에게 전면전을 신청해? <laughs> 질 수 없다.
아, 씨발, 뺏겼어.
내 모든 돈도 저기에 꼬라박는다.
너 일로 가야겠다.
야, 거기에 투자해라. 한 명은 떨궈야지.
돈 없다. 돈이 없다.
느려.
아, 씨발, 이때 돈
아,
아,
못 얻을 것 같아, 이거는.
이거 힘들다.
일단 던져, 씨발.
아!
던지다 보면 운 좋으면 뭐, 씨발 돈 먹겠지.
네 명, 다 있는데?
나 해본 연속 죽었어.
어라? <laughs> 운이 좋았다.
저거 왕형 깡패. <laughs>
암만 봐도 이거는 빨강 사기맵인데?
그러니까 말이야.
여긴 내가 먹겠다, 개새끼야.
아무리 말해도 빨강 장기맵이요.
에이, 빨강 사기맵 같은데?
그러니까 말이야. 이거 뭔가 이상해.
됐다. 꼴찌는 면하겠다.
저기가 우리의 격전지가 된다면?
<laughs> 미친놈아. 어차피 두 개가 안 남았어. 6턴밖에 안 남았어.
근데 바로 무난한걸.
그렇네. 와, 씨발.
아! 안 돼! 아!
이건 너무 운빨 게임이야.
저거 혼자 하는 거 봐.
너무 나타나는 거 봐라.
아!
그거야.
아! 나오자마자.
이거 너무 운빨 게임이야. <laughs>
죽어라, 이 새끼야.
안돼.
아, 맨날 이겨.
이거 봐봐, 동점 4점이었는데.
여기는 내가 먹겠다.
미친놈아.
형을 다시 꼴등으로 내려가.
꼴등은 아니다.
아, 그냥 떨어진다. 못 가.
뭐야, 난 아닌데 이번엔. 오, 이겼다!
아, 안 돼! 여성, 안 돼!
<laughs> 잘했어. 야, 이거 뭐 이제 유지만 하면 돼.
야, 유지만 하자. 야, 얘들아, 눈치껏 빨간색 밟지 마라. 아!
<laughs> 눈치 없는 새끼.
<laughs> 난 스타가 있어.
끝나자마자.
아이, 새끼들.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안 돼!
살았다! 살았다! 꼴찌는 면했다!
안 돼. 사상 최악의 게이머의 칭호를 저 형에게 줘야 돼.
너무 유리해.
예, 1등이다.
꼴찌 면했다! 꼴찌 면했다!
피터 이 병신 새끼.
아유, 저도 못 먹네.
왜 내가 2점이야?
저도 못 먹어.
내가 왜 2점이야?
니거.